여기 카타르 월드컵까지 가서 도복을 입고 태권도를 하는 남자가 있습니다. 와우! 이 남성은 한국의 태권도 선수라고 하는데요. 간단한 시연이 끝나고 관객들과 사진을 찍어주다 문득 무슨 생각이 났는지 가방을 벗고 갑자기 외국인 한 명을 불러오더니 따라하라는 제스처를 취합니다. 몸을 이상하게 꼬으며 그걸 또 따라하는 외국인. 아하! 태권도 발차기를 가르쳐주는 것이었군요. 과연 이 남성은 방금 배운 태권도 발차기를 성공할 수 있을까요? 와우! 완벽하게 성공시킵니다. 해외에서도 태권도를 알리는 너무 멋진 모습입니다.
You can do it. Taekwondo. Yeah!